원트리TV.
안녕하십니까, 배우 양승웅입니다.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 아니, <laughs> 검사님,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? 저는 그냥 인간적으로 친한 동생이 힘들다고 해서 돈 2천 빌려준 게 답니다. 아, 참, 도대체 누가 그렇게 저를 모함합니까? 저 원래 기부도 많이 하고 헌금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. 기본적으로 정이 많아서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걸 좋아한다고요. 뚜렷한 증거도 없이 그렇게 몰아가시면 안 되죠. 무죄 추정의 원칙 모르십니까? 제가 검사님 입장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. 저도 사업하면서 정치하시는 분들, 법조계 계시는 분들 많이 알고 있습니다. 지금처럼 넘치는 혈기가 검사님 앞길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그게 걱정이 돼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이상입니다.
원트리TV.